성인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맡은 바 일을 다하고 공명을 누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순리이다. 문 밖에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다 안다. 물만큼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런데도 물은 곱고 강한 것과 싸워 이긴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이는 물이 약하기 때문이다. 믿음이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이 없다. 타인에 관해 여러 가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박식한 것이지만 자신에 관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가볍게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신용이 적고 쉽다는 것이 많으면 반드시 어려움이 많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축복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다. 따라서 그런 것에 기대는 사람이야말로 현자이다. 충만된 것은 텅 빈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그 효용에는 끝이 없다. 가장 이상적인 생활 태도는 물과 같은 것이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실패를 면할 수 있다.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위에 있게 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한 것을 지배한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있는 자이지만 자기 스스로를 이기는 사람은 더욱 강한 사람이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에게 이기는 사람은 힘이 강한 사람이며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굳센 사람이다. 죽음에 임해서도 영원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깨달음을 얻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남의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내가 말하는 도를 듣고 소인배들이 웃지 않는다면 내 도는 도가 아니다. 그리고 도를 도라고 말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도가 아니다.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신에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신의가 없다. 착한 사람은 말에 능하지 않고 말에 능한 사람은 착하지 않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지껄이는 자는 알지 못한다. 진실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한다. 족할 줄을 아는 자는 욕을 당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 존중받기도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받기도 원치 않는다. 진실이 있는 말은 결코 아름답게 장식하지 않고 화려하게 장식한 말은 진실이 없는 법이다. 정치는 다스려져야 좋고 일처리는 능숙한 것이 좋으며 행동은 시기에 맞는 것이 좋지만 물처럼 겸허해서 다투지 않을 때 비로소 허물이 없을 수 있다. 큰 나무도 가느다란 가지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십 층의 탑도 작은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는 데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